안녕하세요, 트니 아빠예요. 오늘은 물생활용품 중 신기한 이탄 디퓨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항 모서리에 걸어놓고 사용할 수 있는 디퓨저인데요. 바로 설치해 보겠습니다. 네오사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길게 생긴 디퓨저입니다. 구성품을 보면 길다란 디퓨저 하나와 설치 전 미리 연습해 볼 수 있는 대롱 2개, 그리고 검정색 고무줄과 큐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고무줄을 파이프 안에 넣어주고 라이터로 열을 가한 다음 구부려 주는 건데요. 잘못하면 부러지거나 찢어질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연습해 보라고 두 개의 대롱이 추가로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적당한 위치를 잡고 라이터로 열을 가한 다음 파이프가 구부러지기 시작하면 어항 모서리에 대고 살살 휘어주면 되는데요. 구부려준 파이프가 굳으면 안에 넣어놨던 고무줄을 빼주면 완성됩니다. 이렇게 어항에 걸어놓고 사용하면 되고요. 이제 진짜 디퓨저를 구부려 보겠습니다. 아니, 한 번만 더 해보고 진짜 디퓨저를 해볼게요. 다시 한번 라이터를 이용해 열을 가해주고 구부러지기 시작하면 휘 자리를 잡아주고 잘 되네요. 본품을 망칠까봐 걱정이 되긴 하지만 자신감을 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항에 넣어서 구부릴 위치를 확인해 보고요. 고무줄을 디퓨저 파이프에 넣어주고 이제 열을 가해 보겠습니다. 두 번의 기회는 없으니 정말 집중해서 카메라를 끄고 작업했습니다.
이렇게요. 다행히 한 번에 성공했고요. 고리를 만들어 놔서 이렇게 원하는 곳 아무데나 걸어놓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까 테스트해 보았던 파이프들로 고압 호스 연결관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휘어진 부분은 톱으로 쓱싹 쓱싹 잘라주고 이렇게 두 개의 연결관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두 번 휘어진 연결관은 뒤에 이렇게 연결해 줄 거고요. 한 번 휘어진 연결관은 여기에 연결하려고 합니다. 완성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 옆으로 가서 다시 밑으로 내려갈 수 있게 만들어 주었고요. 화학이탄 분배에 연결하고 미세 조절기를 돌려주면 짠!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탄도 미세하게 잘 나오네요. 지금 보고 계신 어항은 최근에 회사에 세팅한 두자 광폭 어항인데요. 조만간 이 어항 세팅 영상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아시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